자, 이 시간은 우리 이제 말씀 시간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 함께 읽을게요. 시작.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멘. 예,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솔로몬 왕과 어, 술람미 여인의 어, 그 이야기, 사랑 이야기입니다. 아, 이 솔로몬 왕이 아, 정말 모든 걸 다 가진 사람인 것 같아요. 그죠? 어, 어, 지혜도 충만하고 왕으로서 어, 모든 그 뭐죠? 이런 물질, 어, 영광을 누렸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아, 제가 또 살아보니까 어, 그런 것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 삶에 또 귀한 어, 필요한 것이 뭐냐면 어, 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 그죠? 근데 이 솔로몬은 그 사람을, 그 사랑을 또 만났어. 그래서 이 사랑의 편지를 막 이렇게 쓰는데, 아니 그 솔로몬 왕의 연애 편지를 우리가 굳이 어, 지금 삼천 년이 지나서 <laughs> 그 편지를 배워야 됩니까? 어, 배워야 돼요. 왜냐하면 어, 이, 솔, 이 아가서에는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과 성도의 사랑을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겨야 하는지가 나와 있는데, 어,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또 우리가 아, 함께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이게 새해가 시작되었는데 어, 우리 영상을 함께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한번 눌러주세요. 화면 한번 눌러주세요.
하고 있는데 사슴 한 마리가 달려왔어요.
나무꾼님, 저 좀 숨겨주세요. 사냥꾼이 쫓아오고 있어요.
나무꾼은 가엾은 마음에 사슴을 나무단 뒤에 숨겨주었어요.
혹시 이쪽으로 지나가는 사슴 한 마리 못 보았소? 사슴이요? 방금 뭔가 저쪽으로 달려가던데.
나무꾼은 사냥꾼에게 엉뚱한 곳을 알려주었어요.
고마워요. 나무꾼님 덕분에 살았어요. 은혜를 갚고 싶어요. 나무꾼님은 소원이 뭐예요?
자, 더 보고 싶지만 여기까지.
자, 여러분 이제 새해가 밝았는데 새해가 되면 어, 나름대로 여러분들 이렇게 이런저런 뭐죠? 계획들을 세우잖아요. 그죠? 마음의 소원함들이 있어요. 이제 그 잡코리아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니까 어, 직장인들이 어, 새해에 뭘 하고 싶은가, 어, 운동, 체력 관리, 뭐 다이어트, 어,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제목들이 있고, 또 뭐 독서 등 자기 개발, 그리고 이직, 아, 좀, 좀 연봉 높은 데로 좀 가고 싶은, 어, 여러분 어떠세요? 자, 만약에 어, 지금 사슴이 찾아와서 마지막에 그렇게 질문했던 것처럼 어, 소원이 무엇이냐고, 어, 이천이십오 년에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 어, 우리 그 뭐죠? 사슴이 와서 어, <laughs> 자, 우리 사모님.
성령 충만.
아멘. <laughs> 자, 우리, 어, 우리 정배 목사님. <laughs> 혹시 <laughs> 갑작스럽게 패스해도 됩니다.
예수 충만.
아, 아멘. <laughs> 자, 우리, 아, 저는, 저도, 저도 하나 소원을 말하고 싶어요. 혹시 없습니까? 우리 혜수자매?
어, 영적으로든 어떤 사회적인 거라든 한 단계 도약하는 삶.
아, 도약하는, 예, 한 계단 올라가는, 어, 방금 여러분이 말한 그 소원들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어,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매년 새해마다 소원을 품고, 어, 기도 제목도 쓰고 이렇게 하듯이 하나님도 소원이 있대요. 어, 여러분 혹시 하나님의 소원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셨습니까? 어, 하나님의 소원은 뭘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시작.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어, 하나님이 뭘 원하신다고요? 이것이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대요. 우리, 어, 지난, 어, 송구 영신 예배 때 말씀 혹시 기억나나요? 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우리가 새 사람을 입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에서 구원하시는가? 바로 이러한 옛사람의 모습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렇게 허물과 죄로 죽어서 살아가고 불순종의 아들로 살아가고 또 본질상 진노의 자녀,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왜? 하나님은 법을 세워놓으셨거든요. 어, 죄를 지으면 그 죄에 따른 대가를 치러야 되는 그 법을 세워놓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일 수밖에 없는 이 상태, 또 언약에 있어서는 외인이요, 그죠? 언약이 우리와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전에는 어둠이다. 이 모든 것을 합쳐서 우리가 어둠 가운데 살아가니까 빛 가운데 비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시기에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어, 이것이 하나님의 어, 소원입니다.
그 우리가 어, 주님 안에서 이 사랑을 누리고, 그죠? 또 하나님의 그 빛이, 빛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데, 자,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그 동기가 도대체 뭘까? 어, 하나님은 자존자시잖아요, 그죠? 어, 그냥 우리가 없어도 살아가실 수 있는 분이에요. 어, 이 지구가 없어도 상관없어요. 우주가 없어도 상관없어요. 이것이 자존자라는 말의 의미예요. 어, 하나님은 혼자서도 충, 충분한, 충만한 그런 분이시거든요. 그런데 왜 어, 굳이 어, 우리 인간을 만드시고 또 우리가 죄에 빠져 있는 우리를 보고 그냥 버리셔도 되는데, 어, 토기장이가 토기를 만드는데 마음에 안 들어. 깨뜨려 버리는 것은 토기장이 마음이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도 우리의 그냥 관심을 안 쓰실 수도 있는데 굳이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대요. 그 하나님의 소원이래요. 그 사랑, 그 동기가 뭐냐 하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우리 이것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신다고요? 우리를 보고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대요. 아, 여기 너를 너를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번에는 가슴에 손을 한번 얹어보세요. 손을 딱 얹으시고, 혹시나 지난 한 해를 보내면서 나의 자존감이 어, 바닥을 치고 있고, 어, 도대체 하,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뭐지? 어, 새해에 뭐 소원을 말하라는데 나는 소원을 말할 만큼의 어떤 그런 자격도 안 되는 것 같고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 그런, 그런 나에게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으로 한번 선포해 주세요. 여기 너 대신에 나를 넣어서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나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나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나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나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그 사랑 때문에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바로 어, 자, <laughs> 누굴까요? <laughs> 어, 너무 사랑스럽죠, 그죠? 어, 이 아이를 어, 우리가 사랑하고 그냥 보면 사랑스럽고 보면 어, 넘어져 있으면 어때요? 이런 아이가 넘어져 있다. 달려가서 세워주지 않겠어요? 어, 하나님의 마음이 이런 거예요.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때로는 우리가 어, 좀 죄를 짓고, 그죠? 우리에게 오물이 묻어 있어도 어, 하나님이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닦아주시고 어, 다시 반짝반짝 빛나게 어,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이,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법이 뭔가, 어, 그 방법도 동기도 사랑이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방법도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어떻게? 이처럼 사랑하사, 그 사랑으로 인해서, 어, 그 사랑을 가지고 또 그 사랑 때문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우리를 향해서 이 온통 사랑이에요. 사랑. 어, 그래서, 어, 사랑하는 마음, 또 그 구원의 방법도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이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존재예요. 이 땅에 우리 지금 팔십억 인구죠, 그죠? 이 지구의 팔십억 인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 사랑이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사람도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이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이사야서 말씀에 보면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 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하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기 전에 사람의 상태가 어떤가 하면 광야와 메마른 땅, 사막이라는 거예요. 어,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사람의 상태가 바로 이렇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다 메말라서 갈라져 있어요. 여기에선 어떤 선한 것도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씨를 뿌려도 자라나지가 않아. 이래서 우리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잠시는 이 땅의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잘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죠, 그죠? 어, 돈이 많은 사람들, 어, 또 명예가 좀 높은 사람들, 지위가 높은 사람들 잘 살아가는 것 같지만 한꺼풀만 그 사람 마음속에 들어가 보면 내가 이 부를 어떻게 지켜야 되지? 어떻게 더 많은 부를 쌓을 수 있지? 그 두려움, 걱정, 그 안에 이, 이런 마음 상태가 이런 거예요. 어, 지위가 높아도 마찬가지. 어, 모든 사람은 이렇게 메마른 상태로 사막과 같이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이 나무가 살아나기 위해서는 딱 한 가지, 물이 들어와야 살 수 있어요. 그죠? 비가 내려야 살 수 있어요. 그 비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그래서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메마른 우리 가슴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들어올 때에 우리가 다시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여러분의 삶이 혹여나 지금 이렇게 쩍쩍 갈라진 저 논바닥처럼 그렇게 우리가 살아왔다면 이제 새해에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의 물이 가득 어, 흘러 들어가서 정말로 살아날 수 있기를, 이 기쁨을 누리기를 어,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Father's House의 아, 이, 이 설립 목표, 어, 개척 목표가 있는데 바로 이 사랑, 가장 먼저 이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오신 우리 개척 멤버들 또 우리 성도님들 모두 어, 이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곳이에요. 와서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까지 준비하면서 열심히 청소도 하고 <laughs> 어, 막 일을 많이 하기는 했지만 어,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사랑을 받아본 사람이, 누려본 사람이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오늘 본문에 보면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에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하는데, 하나님은 바로 우리를 이 푸른 열매 또 꽃을 피우는 그 꽃 향기 가운데로 우리를 초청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메마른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 풍성함을 마음껏 누리라고, 그러니까 하나님 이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 창세기 이 장 팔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동, 거기, 거기 이 에덴 동산에 거기에 두신 이유가 뭐냐면 우리를 지어가지고 이렇게 부려먹으려고 <laughs> 우리를 어, 아담과 하와를 만드셔서 그 동산에 어, 두신 게 아니에요. 어, 또 관리자로, 야 너네 여기 이제 창고 관리 잘해, 어, 재고 관리도 하고 동물들 숫자 잘 세워놓고 어, 이렇게 관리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것도 아니에요. 어, 하나님이 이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 두신 이유는 하나님과 함께 누리자는 거예요. 하나님 만드신 보시기에 심히 좋게 만든 어, 이 아름다운 세상을 나와 함께 누리자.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 Father's House에 오는 모든 분들은 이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 혹여나 때로 제가 일을 많이 시킨다 싶으시면 이야기하세요. 누리라면서요. <laughs> 어, 오늘은 좀 쉬겠습니다. 이야기하십시오. 언제든지. 어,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또 와서 누구나 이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교회를 만들어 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오신 모든 분들은 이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이 교회가 정말로 이 지역에 방황하는 청년들, 또 청소년들, 그리고 어, 장년들도 마찬가지 누구나 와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 메마른 심령이 살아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또 오고 싶은 어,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런데 하나님이 누리기만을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또 어, 우리를 어디로 데려가시는가 하면 어, 나의 사랑하는 자, 자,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재. 어디로 가자고? 어디로? 동산으로 가서 누리기만 하라고 우리를 부르셨을까요? 어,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 안에 생명의 씨앗을 심어주셨어요. 그리고 그 안에 믿음과 어, 소망과 비전을 우리에게 심어주셨어요. 그리고 이것이 자라나서 자라나서 열매 맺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 그냥 앉아서 누리고 누리고 누리다가 그냥 천국 가는 걸 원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들이 있죠. 근데 그 일들을 제자들에게 맡기셨어요. 그래서 여전히 우리에게도 해야 될 일들이 있어. 그래서 하나님은 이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겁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아멘. 우리를 어디로 데려가시는가? 예수님은 제자들을 불렀어요. 그래서 그 삶을 고쳐주셨어요. 그죠? 어, 병진 자들을 고쳐주시고 또 마음이 어, 정말 그 낮아진, 자존감이 낮아져 있는 이 어부들을 불러서 고쳐주시고, 세리 마태, 하, 내가 이 매국노로 내가 이렇게 살아가서는 되겠는가, 그 깨어진 마음을 고쳐주시고, 그리고 고치고 누리고 그 다음에 이 어, 열두 제자를 세상으로 보내셨어요. 어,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 어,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아멘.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세우셨죠. 그죠? 그 열두 제자가 또 나아가서 다른 사람들을 어, 전도하고 구원하는 역할들을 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은, 아, 예수님은 사도 바울을 부르셨죠. 그죠? 그리고 이 바울을 통해서 어, 어떻게 충성된 사람들을 세우신 거예요. 디모데를 세우고 디도를 세우고 충성된 자들을 세우고, 그래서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그 교회를 통해서 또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는, 그죠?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어요. 바로 예수님은 이 삶으로 우리를 초청하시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 Father's House도 마찬가지로 어, 하나님의 사랑을 누릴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성품과 비전으로 우리가 성장해 가기를 원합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하면서 쭉 이렇게 나와요. 어. 아, 이 저자가, 히브리서의 저자가 어, 이 교회들을 보면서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어, 성도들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 처음에는 구원의 은혜를 막 누렸어. 그럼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제 자라야 되는데 자라지 않고 여전히 어린아이로 남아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어린아이로 남아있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아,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히 누렸다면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으로 비전으로 다져져서 어, 그 다음 단계로, 성장의 단계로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비자에서 어, 소비자, 하나님의 사랑을 소비하는 소비자에서 이제 생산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이렇게 선포하겠습니다. 소비자로 살지 말고 생산자로 살아갑시다.
소비자로 살지 말고
아멘. 자, 우리 말씀을 어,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우리 이 Father's House는 누구나 오고 싶은 교회가 될 것입니다. 어, 왜냐하면 여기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누구나 오고 싶은 교회예요. 왔으면 어떻게? 왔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히 누리고 마음껏 어, 이 사랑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누리면서 끝나면 안 된다고 했죠. 사랑을 누리고 이제 예수님의 성품과 비전으로 우리가 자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이 비전을 가지고 우리가 또 살아가는 겁니다. 이제 성장해서 어, 소비자에서 어, 이제 생산자로 재생산하는 그러한 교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만 속닥하게 모여서 즐겁게 예배드리고 어, 우리, 우리끼리 즐겁자 이게 아니라 우리는 어, 소외된 사람들, 아픈 청년들 다 모아와서 이곳에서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함께 성장해 갈 것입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우리는 제자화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우리 Father's House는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를 이렇게 세워갈 것입니다. 우리가 어, 가서 제자 삼으라 <laughs> 이렇게 크게 붙여놨는데, 제자를 삼는다는 것, 큰 꿈을 꾸고 큰 비전을 품지만 그 시작은 뭐라고요? 시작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서로 사랑하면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충분히 그 사랑을 누렸다면 그 다음에는 우리가 성장해가는, 그래서 이곳이 정말 이 사랑이 계속해서 이, 이 사이클이 계속해서 돌아가는 그러한 우리 어, Father's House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의 삶도 어, 이러한 이 사이클 속에 돌아가면서 함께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